오늘 고린도후서 12장의 본문을 가지고 내가 약할 그때가 내가 가장 강한 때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7절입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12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살펴보니 바울은 너무나 큰 영적인 체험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의 입장에서 자신을 바라보는 사람들이 자신을 너무 지나치게 생각할까봐 자기가 체험했던 그 영적 체험, 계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셨던 그 가시를 고백하였습니다. 여기서 가시에 대해 여러 가지를 종합해 보았을 때 눈의 질환이 아니었을까 짐작해 봅니다. 그것이 너무나 불편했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는 사단의 사자라 표현했을 것입니다. 즉 심각한 고통이었던 것이죠. 그에게 있는 가시를 제거해달라고 사도 바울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바라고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근데 오늘 9절의 상반절을 보십시오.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응답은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라는 말씀뿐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이 없으셨던 것이죠. 자신에게 있던 가시를 바울은 그대로 받아들였습니다. 영적으로 눈이 열렸습니다. 다른 세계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바울은 그 문제를 가지고 더 이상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왜요? 자신이 기도한 것보다 더 큰 응답을 알았기 때문이죠. 근데 오늘 중반절을 보십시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연약한 상태 그대로였지만 그것으로 인해 바울은 하나님의 능력을 더 의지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안에 머물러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또한 그 가시가 또 그 약함이 오히려 바울을 겸손하게 하였습니다. 10절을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자신에게 있던 가시, 자신에게 있는 연약함, 그걸 안고 사도 바울은 이런 고백을 하지 않았을까요? 주님 감사합니다. 오히려 이 병 안 고쳐주신 게 감사합니다. 제 삶의 이 문제 저 문제 해결 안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그로 인해 제가 겸손을 배우게 되었다면 저 오히려 감사하고 기뻐하겠습니다. 할렐루야. 병이 치유가 안 되어도, 문제가 해결이 안 되어도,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이 끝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약함을 통하여 겸손을 배우게 된다면 그것이 훨씬 큰 유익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신실한 그리스도인에게는 약함이 더 이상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우리는 약할 때 하나님을 더 의지합니다. 약할수록 하나님을 더 의지하는 것이죠. 오히려 약함 때문에 기도하고 그 기도하는 시간을 통하여서 그리스도의 은혜와 능력을 받고 더 강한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를 지닌 우리가 어떻게 보면 약한 것이 오히려 복일 수도 있는 것이죠. 기도하시겠습니다.